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수산화리튬 생산자에 베팅하세요. 천 퍼센트 상승 터질 진짜 리튬 대장주는 이 주식입니다. 라는 주제로 지금 리튬 관련주들이 급등하고 있는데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될지 그 기준을 제시해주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제가 심도 있게 또 만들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먼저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홍주식이 드디어 구독자 오만 명을 돌파해서 예, 점점 더, 어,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주식 정보와 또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 오만 명 돌파 기념으로 제가 여러분께 지금 열심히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만들어서, 어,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 제가 이차전지 공부를 하면서 여러 리포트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차전지 이천이십삼 년 시장 전망과 그 다음에 또 이차전지 소재, 장비 관련주 총정리된 리포트, 그리고 또 지금 핫한 리튬 시장 동향과 리튬 관련주 리포트, 자, 그리고 또 폐배터리 관련된, 예, 종목과 시장 전망 이에 관한 리포트와 마지막으로 또 전고체 배터리 시장 전망 및 관련주 리포트까지 몽땅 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전부 스마트폰으로 볼 수 있게끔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여러분께 이것을 어떻게 보내드릴까 하다가 카톡으로, 카톡으로 예, 스마트폰에서도 보기 쉽게 받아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카톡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다운받아서 보실까 하다가 가장 간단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여러분께 제가 보내드리면 되겠다 해서, 어, 문자에다가 아래 연락처에 요 문자로 이차전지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이 모든, 어, 자료와 리포트를 예, 제가 무료로 멋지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주식시장에서 전기차, 그중에서 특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그거 왜 그럽니까? 결국은요, 백 년 넘게 만들어왔던 내연기관 자동차가 결국 이제는 전기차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 근데 이게요, 생각보다 더 빨리 지금 진행되고 있죠. 전 뭐 여러 가지 그래프나 이런 걸 갖다가 보여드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밖에만 나가더라도 전기차 돌아다니는 거 보면은 최근에 와, 진짜 전기차 많아졌네 라고 딱 체감이 되실 겁니다. 자, 저도 그렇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될까? 바로 이겁니다. 지금 이차 전지를 만드는데 필요한 원재료, 이 원재료 중에 리튬이 있습니다. 이 리튬으로 양극재를 만들죠. 양극재가 없으면은 이차 전지를 못 만들어요. 결국 이차 전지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것이 양극재고, 양극재 중에 리튬이 필수 소재인 까닭입니다. 자, 근데 최근에 이 리튬이 톤당 일억을 넘어서 지금 뭐 엄청난 시세를 갖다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표를 잘 보시면은, 이 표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도. 근데 이 표를 잘 보시면은 중국산 탄산 리튬 기준이라고 써 있습니다. 예, 수산화 리튬이 아니고 탄산 리튬이, 그리고 또 중국산의 기준을 둬서 이렇게 그래프가 지금 나오면서 리튬 가격이 톤당 일억을 넘었다, 이런 기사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그렇다면 리튬이면은 리튬이지 왜 탄산 리튬 시세를 그래프로 그려놓고 이것만 강조를 하는가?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이 리튬은요, 그냥 그 금속 자체가 아니라 리튬의 화합물인 리튬을 한번 정제해서 이차 전지에 쓸 수 있게끔 만든 게 바로 탄산 리튬이에요. 그래서 리튬은 중국에서 나는 게 아니라 남미라든지 이런 곳에서 나는데, 요것을 중국 애들이 싹 다 가지고 가가지고 탄산 리튬으로 만들어서 팔기 때문에 요렇게 중국산 탄산 리튬이 기준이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수산화 리튬이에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탄산 리튬은 요렇게 생겼고요. 요건 수산화 리튬이에요. 그런데 요 차이가 뭐냐? 예, 요겁니다. 자, 탄산 리튬은요, 초창기 전기차 배터리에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엘에프피라고 부르는 죠. L은 리튬이에요. 그 다음에 에프피, 인산철. 자, 그래서 리튬 인산철로 구성되어 있는 엘에프피 배터리에 탄산 리튬이 사용이 됩니다. 요게 주로 중국의 전기차, 그러니까 중국의 저가형 소형 전기차에 많이 사용되는 게 요 엘에프피 배터리예요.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에 에스케이, 삼성, 엘지, 자, 요 우리나라 국내 배터리 삼 사에서 만드는 것은 바로 고성능 전기차에 들어가는 엔씨엠 배터리입니다. 요 N은 니켈이에요. 예, 그래서 니켈, 코발트의 C, 망간의 M. 그래서 니켈, 코발트, 망간 배터리를 우리 국내 삼 사에서 많이 생산해서 만듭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바로 뭐예요? 리튬이긴 리튬인데 수산화 리튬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점점 전기차가 고성능으로 발전이 되려 그러면은 엘에프피 배터리에서 엔씨엠 배터리로 결국은 다시 가게 된다 라는, 본질적으로 돌아가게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탄산 리튬과 수산화 리튬은 각각 어디서 채굴되느냐? 요 탄산 리튬은 일단 염호, 염호가 뭐예요? 예, 바다, 소금물로 바닷물로 돼 있는 호수예요. 이 호수가 주로 남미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포스코케미칼이 아르헨티나의 염호를 샀는데 그 안에 리튬이 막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어 대박을 잭팟을 터뜨렸다, 이런 기사들 많이 보셨죠? 자, 그게 바로, 바로 남미에 많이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리튬 자원의 오십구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남미에 주로 위치해 있는데 바로 이 염호에서는요, 이 염호에서는 탄산 리튬을 바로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 단계 더 공정을 가하면요, 예, 수산화 리튬으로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염호에서는 일 차적으로 탄산 리튬으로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탄산 리튬을 한 번 더 가공해서 수산화 리튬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여기에 수산화 리튬을 바로 채굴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바로 광산에서 채굴하는 거예요. 스포두민이라는 요 광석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스포두민이라는 광석인데, 여기서는 리튬을 채굴할 수 있는 자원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스포두민에서는 탄산 리튬하고, 어, 수산화 리튬 둘 다 직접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탄산 리튬도 직접 뽑을 수 있고 수산화 리튬도 직접 뽑을 수 있어요. 직접 뽑을 수 있다 그러면은 탄산 리튬 굳이 뽑을 필요가 없겠죠. 수산화 리튬을 바로 뽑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자, 이걸 보니까 아, 그러면 수산화 리튬은 좀 더 만들기가 어렵네요. 네, 그렇습니다. 희소성이 더 있습니다. 그러면 가격적인 면에서 누가 더 높아야 될까요? 수산화 리튬이 더 희귀하고 더 정제하기가 한 단계 더 공정을 거치니까 수산화 리튬이 더 공급적인 면에서 딸리기 때문에 더 가격이 높아야 됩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서 가격이 그렇게 나오질 않습니다. 언제적부터냐? 바로 이천이십일 년 작년, 예, 작년 하반기부터 시세가 달라져요. 원래 수산화 리튬이 더 비쌌어요. 수산화 리튬이 더 비쌌는데 탄산 리튬이 가격이 역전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 십일월 달, 예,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 예, 시세인데 여기 보시면은 탄산 리튬은요, 지금 가격이 사십이 달러입니다. 일 킬로그램당, 킬로당 사십이 달러고요. 수산화 리튬은 킬로당 삼십칠 달러예요. 약 오 달러 정도가, 예, 더 탄산 리튬이 비쌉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은 한마디로 중국 때문에 그래요. 중국이 박리다매 전략으로 탄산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잖아요. 어, 엘에프피 배터리. 그걸로 저가형 소형 전기차를 대량 생산해요. 그래서 중국의 배터리 대기업들 있죠. 얘네들이 연간 오십만 톤의 엘에프피 배터리 공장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탄산 리튬이 여기에 지금 원료로 들어가잖아요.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중국에서 대량으로 사들이는 바람에 탄산 리튬 시세가 폭등을 한 겁니다. 그게 제일 큰 이유예요. 아셨죠? 여기에 광산이 있죠. 광산에서 스포두민이라는 광물질에서 리튬을 뽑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이 광산의 채굴량보다는 염호의 채굴량이 더 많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야, 염호에서 일단 탄산 리튬이라도 뽑아내가지고 이거를 수산화 리튬으로 빨리 또 만들자. 이 차 가공을 해서 수산화 리튬으로 만들면 되잖아. 그래서 그러면 그렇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일단 탄산 리튬을 예, 염호에서 뽑, 빨리 먼저 뽑아내야 돼요. 더 양이 많으니까, 많이 뽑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단 염호에서 탄산 리튬이라도 많이 뽑아서 확보해. 그러다 보니까 탄산 리튬이 수요가 증가하게 됐다 이겁니다. 그래서 탄산 리튬이 수산화 리튬보다도 가격이 이렇게 역전된 현상이 나오게 됐다 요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자, 그게 바로 이렇게 중국에서 어, 집중적으로 이 저가형 배터리를 공습을 하다 보니까 테슬라 같은 예, 고급차도 어쩔 수 없이 이 테슬라 주-, 모델 중에 스탠다드, 어, 이런 모델들은 전부 중국산 엘에프피로 전환을 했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는 분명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결국은 배터리는 주행거리, 그죠? 그리고 성능이죠. 그런데 엘에프피 배터리는 아무리 아무리 노력을 해도 예, 결국 주행거리가 삼사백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그리고 폐배터리의 재활용 문제도 있습니다. 폐배터리에서 재활용도 엘에프피 배터리는 상당히 문제가 심각합니다. 자, 여기에 또 배터리의 성능이나 주행거리 등 모두 다 지금 엔씨엠, 예, 니켈, 코발트, 망간에 밀리기 때문에 결국 니켈, 코발트, 망간, 엔씨엠 고성능 배터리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 이거죠. 자, 그래서 본질적으로 수산화 리튬이 탄산 리튬보다도 더 정제하기 어렵고 더 높은 성능의 배터리에 쓰이기 때문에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수산화 리튬 생산에 관심을 가져야 할 때다, 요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결국 엘지엔솔이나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중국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예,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결국 계속 저가형 자기네 자국의 것만 만들기 위해서 요 탄산 리튬을 써요. 그런데 결국은 전기차의 수요가 늘어나고 점점 고성능 차량으로 차량이 바뀌게 되면은 결국 국내 삼 사에서 만들고 있는 이 엔씨엠, 이 고성능 배터리가 점점 더 많이, 예, 필요하게 되고 이쪽으로 결국은 돌아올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이제 수산화 리튬 생산을 하는 그 생산자를 찾아야겠죠. 자, 그래서 바로 수산화 리튬 관련주를 국내 기업 중에서 딱 찾아봤습니다. 바로 이브이 첨단 소재, 강원에너지, 미래 나노텍이 있어요. 자, 요것을 살펴보면요. 이브이 첨단 소재요. 예, 이브이 첨단 소재가 수산화 리튬 공장 설립을 어, 지금 했다. 근데 이게 지금 뭐냐면은 이브이 첨단 소재가 직접 한 거다기보다도 리튬 플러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리튬 플러스라는 회사는요, 포스코케미칼에서 아르헨티나 염호를 개발할 때 거기 총 책임자로 있던 분이 회사를 나와서 만든 회사가 리튬 플러스예요. 그 회사에서 리튬 플러스에서 이제 공장을 짓고 이차전지 핵심 소재인 수산화 리튬을 생산해 나가는데, 생산 공장을 만들고 있는데 여기에 투자한 회사, 이 투자한 회사가 바로 이브이 첨단 소재예요. 이브이 첨단 소재가 바로 리튬 플러스와 국내 최초로 수산화 리튬 공장 설립을 했다. 이 이슈로 지금 관련주로 엮여져 있습니다. 즉 수산화 리튬 생산의 직접적인 수혜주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강원에너지입니다. 강원에너지는요, 여기 무수 수산화 리튬을 본격적인 생산을 한다. 자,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얘네는요, 얘네 이제 강원에너지의 자회사가 있어요. 예, 자회사가 강원 이솔루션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강원 이솔루션이 무수 수산화 리튬 생산 공장에 투자했다. 이렇게 되면서 자, 강원에너지도 바로 수산화 리튬 생산자로, 어, 생산자로 지금, 어, 각광을 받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미래 나노텍이 있습니다. 이 미래 나노텍도요, 수산화 리튬 제조 공장 신설 예정, 아, 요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중에서 지금 뭘 봐야 되냐면은 바로 미래 나노텍을 봐야 됩니다. 이 미래 나노텍 계열사가 바로 이제 미래 첨단 소재인데, 이 미래 첨단 소재가 수산화 리튬 제조 공장을 직접 이제 신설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미래 나노텍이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꼭대기에서 사는 게 아니라 주가가 좀 내려왔을 때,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에 또 한번 멋진 기회가 올 것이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제가 제시하는 가격은 여기입니다. 여기. 예. 첫 번째 이 상한가가 나오면서 출발했던 자리, 그 자리까지 눌림이 오면 안 올 것 같죠? 예, 항상 옵니다. 그래서 그 자리까지 와야 우리가 저점에서 잡아서 마음 편하게 들고 가면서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확실한 세력이 붙어있고 시세가 수급이 터지면서 시세가 나는 종목들, 지금 미래나노텍이 많이 올라갔지만, 예, 바로 자리는 우리가 공략할 자리는 눌렸을 때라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자, 제가 이차전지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어, 여러분들께 지금 계속해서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는 이차전지 시장 전망, 그리고 또 리튬 시장 전망과 관련주 리포트, 이차전지 소재 장비 관련주, 그리고 또 폐배터리 시장 동향 및 주요 종목 총정리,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시장 전망 및 관련주 리포트까지 이차전지에 들어가는 모든 내용을 총망라해서 어, 열심히 또 만든 리포트를 여러분께 스마트폰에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 이제 어떻게 드릴까 하고 고민하다가 그냥 예, 쉽게 여러분들이 카톡으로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겠다 싶어서 카톡으로 보내드립니다. 그 이쪽 아래 연락처 있죠. 이쪽으로 그냥 이차전지라고만, 예, 이차전지라고만 문자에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어, 여러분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